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부자의 다육사랑님께서 삼천오백 명 구독자 이벤트 하시면서 저에게도 이렇게 귀한 선물이 왔답니다. 아, 루디아 공방에서의 수제 화분이 왔다고 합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박스는 내려놓겠습니다. 어우, 이렇게 고급진 화분이 왔답니다. 어우, 사이즈도 제법 크답니다. 어, 밑에 이렇게 발도 있고 하여서 다육이들 심으면 통풍도 아주 잘 되고 아이들 되게 잘 클 것 같습니다. 이렇게 꽃그림 이런 것도 다 수제로 다 그리시고 하니까 이렇게 고급진 것 같습니다. 한 개 더 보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레오가 지금 뭔가 궁금해갖고 저도 보겠다고 지금 달게 들어가 있네요. 신문을 하나 물고 달아놔 버렸네요. 아우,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화분이 두 개가 왔습니다. 어, 너무 이쁘지요? 하나하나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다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다육 살라, 화분 살라 하면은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때는 만 원짜리 화분도 하나 살려다가 망설이다가 오천 원짜리 두 개를 사올 때도 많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멋진 선물이 왔네요. 이렇게 고급 화분은 처음 받아봐가지고 엄청 행복하답니다. 아, 뭘 심어도 너무 이쁘겠네요. 그리고 여기 조금 여기 지름이 넓어가지고 요런 아이들은 창이나 잎장이 조금 넓은 그런 아이들을 심으면 되게 이쁠 것 같습니다. 아, 여러 이웃님들과 나눔하신 전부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정말 고급스럽지요? 어, 뭘 심어도 너무 이쁠 것 같네요.
무엇보다도 발이 이렇게 높이 있어 가지고 어, 아이들 심으면 정말 통풍이 너무 잘 돼 가지고 잘 클 것 같습니다. 음, 이게 가격은 지금 저한테 온 데는 가격은 들어있지 않지만 요 화분들 가격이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귀한 선물을 받아 가지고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루디아 공방의 전번도 들어있진 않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이웃님들이 이미 많이 알려진 듯 합니다. 저는 어떤 때는 이렇게 이쁜 화분들은 어, 식물을 심지 않고 이렇게 놔놓고 있다가 한참 동안 감상도 한답니다. 음, 뭘 심을까 한동안 되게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겠네요. 음, 화분에 이쁜 다육 아이들 심어서 그때 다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부자님 짐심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